네, 오늘 내용은 어제의 내용을 반복하고 심화시킨 내용입니다. 즉, 거듭 회개하라 외치고 있습니다. 드디어 임박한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을 최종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라도 그들의 회개를 듣고 돌이키실 것입니다. 만일 중심으로 회개한다면 하나님도 마음을 돌이킵니다. 이 회개는 너 하나의 회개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민족 전체가 나와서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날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제 우리가 굳은 결심을 하고 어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했더라도 오늘 쓰러질 수 있는 것이 이처럼 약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분초라도 실패하지 않고 그 생각과 행함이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 있다면 그는 거룩을 온전히 이룬 사람일 것입니다. 흠도 점도 없는 사람, 전혀, 전혀 주름 잡힌 것이 없이 깨끗한 사람이 될 것을 구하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습니다. 그처럼 행하는 자는 거룩을 온전히 이룬 사람입니다. 이미 천국에 속하여 살아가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상에서도 그처럼 완전하게 행한 사람이 있었을까요? 혹시 들림받았던 에녹이나 병거를 타고 올라갔던, 불병거를 타고 올라갔던 엘리야 선지자가 그처럼 온전히 이룬 사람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지상에서 얼마나 순식간에 넘어지기 쉬운 자인 줄을, 어제 성령 충만했더라도 오늘 넘어질 수 있는 어리석은 인생인 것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에 계시록 마지막 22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조금 전에처럼요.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말씀한 것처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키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회개의 영이 늘 흐르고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울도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말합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자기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성도들에게도 똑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두렵고 떨린 마음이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까? 섰다고 자만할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서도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간이란 자기가 조금이라도 선줄 알고 생각하면 순식간에 교만에 빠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남보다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있는 것만 같아도 즉시 교만해지는 것이 어리석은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마음입니까? 마땅히 나아가야 할 길을 알고 진리도 알고 회개의 영이 흘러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실제로 길은 알지만 실제 내가 또 그 길을 가고 있어야 한다는 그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길은 알지만 근신하는 마음, 깨어있는 마음으로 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라 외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의 날이 눈앞에 임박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 날은 오늘 말씀 앞부분을 쭉 보니까 메뚜기의 심판하는 모습입니다. 어쩌면 그렇게 줄을 잘 맞춘 군사처럼 일심동체가 되어서 그 수많은 군사가 기어오르고 산에 있고 집안에 있고 성읍에 있고 성문에 있고 그렇게 해서 온 이 세상을 초토화시키는 엄청난 군대의 모습과 같은 메뚜기의 심판의 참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것은 메뚜기의 심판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제와도 같습니다. 적국이 침입하여 이렇게 휩쓸 것이다. 이 심판의 날이 임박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는 주전 722년 북왕국을 멸망시킨 참으로 강포하기로 유명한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었습니다. 남왕국까지도 왔었죠. 히스기야 왕 때요. 그리고 불과 100여 년 뒤에 이제 주전 605년부터 침략해온 바벨론 군대를 가리킵니다. 그들이 얼마나 무서운 군대들이었는지 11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메뚜기 군대와 실제로 그 침략해온 적군들을 다 가리킵니다. 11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 심판은 하나님이 이끌어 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작정된 이 심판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는 12절에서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더욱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말로 회개해야 할지도 알려줍니다. 13절을 보니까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러면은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살 길은 마음을 다하여 회개하고 돌아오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의 뜻을 돌이키셔서 소제와 전제를 다시 드리게 하실지 누가 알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유다 백성들이 할 일은 무엇입니까? 나팔을 불어서 성회를 소집하고 금식하며 회개하는 일입니다. 이 금식 성회는 아무도 예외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젖먹이까지 다 나오라고 이야기합니다. 노인들도 다 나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장로들도 나오라고 합니다.
평민들도 다 나오라고 합니다. 심지어 새 신랑도 나오라고 합니다. 새 신부도 나오라고 합니다. 새 신랑은 율법에서 뭐라고 합니까? 1년 동안 군대를 면제시켜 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한가하게 면제시킬 수 있는 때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죽느냐 사느냐, 절체절명, 사지육체, 목숨까지 끊기기 직전이라는 뜻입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제사장들도 울며 회개하라고 합니다. 17절을 보니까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어딥니까? 자, 이제 제사장의 뜰에 제단이 있습니다. 대규모 제단이 있고 그 다음에 지성소와 성소가 있는 성전 본관이 있습니다. 그 사이 마당에서 제단을 바라보며 울며 백성들 앞에서 말하라는 겁니다. 울면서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이렇게 외치라는 겁니다. 이렇게 회개하라는 회개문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심판하여 멸망시키는 것이 본심이 아니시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자기 백성들이 어찌하든지 돌이켜서 구원받는 것을 원하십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33절, 이미 예루살렘은 초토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폐하가 된 성전과 시내를 바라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왜 그렇게 심판하셨는가? 돌아오라. 돌아오는 것만이 가장 중요한 일이니라. 무너진 성전은 다시 지으면 될 것 아니냐. 너희들이 돌아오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말라기 3장 7절을 보니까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찬송가 527장 어서 돌아오라 3절이 떠올랐습니다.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위로해. 음정을 잃었네요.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서. 이 찬송가는 한국인이 지은 찬송가입니다. 1943년 일제강점기의 막바지, 우리 민족은 만신창이가 되었었습니다. 교회의 종탑에 종도 떼어가고 집안의 숟가락도 떼어가서 전쟁 물자로 쉬던 시기, 이 찬송을 지었던 목사님은 유관순을 소설로 써서 잔다르크처럼 널리 알려줬던 감리교의 전영택 목사님이라는 분의 시입니다. 그는 일제 막바지에서 우리 민족을 때리시고 어루만지시는 주님의 안타까운 채찍과 손길을 보고 있었습니다. 우리 민족에게 회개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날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회개의 영이 우리의 심령에 흐르고 있는 이 참 신자의 길을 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